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신명기 22장 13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 이르되 내가 이 여자를 맞이하였더니 그와 동침할 때에 그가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 그 처녀의 부모가 그 처녀의 처녀인 표를 얻어가지고 그 성문 장로들에게로 가서 처녀의 아버지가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내 딸을 이 사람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그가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말하기를 내가 내 딸에게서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나 보라, 내 딸의 처녀의 표적이 이것이라 하고 그 부모가 그 자리 옷을 그 성읍 장로들 앞에 펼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고 이스라엘 처녀에게 누명을 씌움으로 말미암아 그에게서 은 100세겔을 벌금으로 받아 여자의 아버지에게 주고 그 여자는 그 남자가 평생에 버릴 수 없는 아내가 되게 하려니와 그 일이 참되어 그 처녀에게 처녀의 표적이 없거든 그 처녀를 그 아버지 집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서 창기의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음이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예수님 사랑으로 가정을 고쳐주소서, 예수님 사랑으로 가정을 고쳐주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결혼과 이혼에 대한 모세의 율법을 악용하는 사례를 소개합니다. 원래 모세 율법에는 아내가 혼전에 이미 순결을 잃었거나 또는 결혼 후에 부정한 행동을 했을 때 아내를 버릴 수 있으며 또한 돌로 쳐 죽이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유 외에는 어떠한 경우에도 아내를 버릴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율법 조항을 교묘히 이용하여 미운 아내를 버리려고 한 일이 있었습니다. 아내를 미워한 한 남편이 아내에게 누명을 씌우려 했습니다. 미운 아내가 부정한 행위를 했다는 누명입니다. 고대 히브리인들은요, 결혼 첫날 밤에 처녀의 표적을 얻으려고 동침하는 자리에 흰 옷을 까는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여 혹시라도 남편이 아내에게 누명을 씌워서 부정한 행위를 했다고 제소하면 그것에 대한 처갓집의 증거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만일 남편이 아내를 미워하여 아내가 부정하다라는 비방거리를 만들고 그에게 누명을 씌워서 제소하면 친정 부모는 처녀인 표를 성읍 장로들에게 보였습니다. 그러면 성읍 장로들은 그것이 사실로 밝혀질 경우 남편을 잡아 때리고 100세겔을 벌금으로 받아 친정아버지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평생 아내를 버릴 수 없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나 남편의 제소가 참되어 그 처녀에게 처녀의 표적이 없다면 돌맞아 죽임을 당하고 친정집은 씻을 수 없는 모욕과 불명예를 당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규정을 명령하셨습니까? 하나님은 가정과 하나님의 공동체 가운데 무엇을 요구하셨습니까? 영적으로 거룩한 가정, 영적으로 순결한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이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 책임지는 사랑으로 가정을 고쳐주소서. 첫 번째, 책임지는 사랑으로 가정을 고쳐주소서. 본문 13절에서 문제의 발단은 남자가 아내를 맞이하고 그에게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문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왜 아내를 미워합니까? 그것은 아내 될 여자에게서 처녀된 표적을 발견하지 못하여 그녀를 미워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녀를 미워하게 되어 그녀에게 죄를 뒤집어 씌웠습니다. 사실 신랑이 새로 맞은 아내를 싫어하게 될 경우 이혼 증서를 써주고 내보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본문에서는 남자가 여자를 아내로 맞으면서 지불했던 돈을 돌려받기 위해서 이러한 복잡한 절차를 밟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시 신부의 부정함을 속이고 결혼했다가 발각되면 그 여자는 처형당하고 친정 집안은 극도의 수치와 혐오감을 받았을 뿐 아니라 신랑이 지불한 돈도 되돌려 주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결혼은 하나님이 세우신 신성하고 거룩한 제도임에도 불구하고 남자는 결혼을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방편으로 삼았고 결혼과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가볍게 여겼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성경에 또 나오지요. 바로 다윗의 아들 암논이 다말을 강간한 일에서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13장 13절에서 15절 말씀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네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마음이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자, 이 말씀에서요, 암논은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다말을 범하고요, 또 그 후엔 다말을 심히 미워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결혼제도를 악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죠. 하나님이 세우신 거룩하고 신성한 결혼제도를 자신의 욕망을 위한 수단으로 전락시켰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큰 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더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것은 아내를 미워할 뿐 아니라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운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덮기 위해 아내에게 누명을 씌웠습니다. 성읍에 소문을 냅니다. 이 여자를 맞이하였는데 그와 동침할 때에 그가 처녀임을 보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아내가 부정하다고 비방하고 누명을 씌우고 성읍 장로들에게 제소합니다. 그렇게 해야 자신이 지불한 결혼 지참금을 돌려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의 죄성을 깊이 헤아리시고 아십니다. 그래서 율법 규정을 허락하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친정 부모가 그 처녀의 처녀인 표를 가지고 그 성문 장로들에게 가서 이 처녀의 무죄를 주장하는 것입니다. 친정 집안과 그 처녀의 억울함을 호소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증거로 처녀인 표적, 즉 자리옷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친정 집안의 명예가 걸린 무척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사회적으로 큰 모욕과 망신을 당할 수 있는 일이요, 그 처녀가 돌 맞아서 죽을 수 있는 일이기 때문이죠. 그러기에 그 남편의 비방이 거짓으로 판명될 경우 아주 구체적이고 엄중한 처벌이 따릅니다. 그것은 세 가지 징벌이요 책임입니다. 첫째는 육체적인 징벌입니다. 무고하게 아내를 비방한 자에게는 공개적으로 태형에 처했습니다. 그 매의 수는 그 죄의 경중에 따라 다르나 최고 39대까지 때릴 수 있었습니다. 둘째로는 경제적인 책임을 물었습니다. 은 100세겔을 벌금으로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 주게 했습니다.
당시 결혼 지참금이 30에서 50세겔이었다는 사실을 감안하면 2배 이상 되는 돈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신부와 신부 집안의 명예가 크게 훼손되었기에 전액이 친정 아버지에게 지불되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한 것은 나중에라도 이 남자가 아내로부터 다시 이 돈을 빼앗을 수 없게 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학자들에 의하면 결혼 지참금 50세겔을 돌려받으려고 일을 꾸몄다가 오히려 100세겔을 빼앗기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신부와 그 친정 집안의 명예에 대한 보상금이 크고 엄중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셋째로는요, 사회적인 책임을 묻고 있습니다. 남자가 아내에게 누명을 씌워서 아내를 버리려고 한 것은 결혼의 신성함과 거룩함을 지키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요 거역입니다. 그러기에 그 남자는 평생에 아내를 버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아내를 부양할 책임을 끝까지 져야 합니다. 이것은요, 인간의 사사로운 감정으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인 결혼제도가 깨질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본문의 말씀은 요즘과 같이 개인주의와 이기주의로 인해서 결혼과 가정이 깨어지는 상황에 하나님이 주시는 치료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부부간의 순결과 신뢰를 통해 결혼과 가정이 세워져야 하지만 정작 많은 가정에서는 죄인인 남편과 죄인인 아내의 욕망이 채워지지 못해서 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의 욕망이 채워지지 않으면 배우자와 가족에 대한 미움이 쌓이고 분노가 폭발합니다. 서로 비난하고 상처를 줍니다. 그렇게 결혼이 망가지고 가정이 망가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가정을 치유하는 백신이요 치료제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가정에 미움과 분노의 바이러스가 퍼지게 되면 우리는 서서히 영적으로 관계적으로 죽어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가정이 치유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책임지는 사랑입니다. 끝까지 책임지는 사랑입니다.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남겨주신 말씀 마태복음 28장 마지막 절에도 이렇게 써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사랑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죄와 사망에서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십자가 사랑이 끝까지 책임지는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내 욕망이 죽고 내 자아가 죽고 내 이기심이 죽는 사랑입니다.
내가 죽고 예수로 살 때 우리는 끝까지 책임지는 사랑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사랑, 끝까지 책임지는 사랑으로 우리의 영혼이 치유되고 우리의 가정이 치유되고 우리의 교회가 치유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로 십자가 사랑으로 가정을 고쳐주소서. 둘째로 십자가 사랑으로 가정을 고쳐주소서. 본문 20절과 21절은 처녀인 표적이 없을 경우에 그 여자를 처벌하는 규례입니다. 남자가 아내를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고 누명을 씌워서 제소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아내가 부정했다면 그 처녀를 돌로 죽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친정 집안은 그 성읍에서 모욕과 불명예를 안고 살게 됩니다. 이것은 결혼의 순수함을 깨뜨리고 가정의 질서도 파괴하는 죄이기에 엄하게 징벌하였습니다. 또한 이는 10계명 중 제7계명에 해당하는 간음죄이기에 가혹한 처벌을 내렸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아니면 우리 모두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다시 깨닫게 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아니면 여전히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에서 죽을 수밖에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에베소서 2장을 보면 그때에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의 모습이 세 가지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때는 어떤 때입니까? 그때는 자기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피조물 세계에서 하나님을 몰아내고 내가 주인이 된 때입니다. 내가 주인이 된 그때에 사실은 정작 하나님 없는 나는 첫째, 세상 풍조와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르게 되었습니다. 둘째, 욕심과 마음에 원하는 것을 따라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질상 하나님 앞에서 진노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없는 나는 죄와 사망의 권세의 지배를 받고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풍성하신 긍휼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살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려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가정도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려주시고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세상 풍조를 따라 살던 우리 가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치유받을 줄 믿습니다. 욕심과 마음에 원하는 것을 따라 살던 우리 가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고침을 받을 줄 믿습니다. 본질상 하나님 앞에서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 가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회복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 사랑으로, 십자가 사랑으로 가정을 치유하시고 고치시고 회복시킬 하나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비록 그때에 우리는 간음한 여인과 같이 죽음에 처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치유함을 받았습니다. 고침을 받았습니다. 회복되었습니다. 그러기에 나를 살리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배우자를 사랑하기 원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자녀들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우리 가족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이제 우리 가정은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긍휼 그리고 그 크신 사랑으로 충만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성도님의 가정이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으로 가득 채워지는 그러한 오늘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미움과 분노의 바이러스를 제거하여 주사 끝까지 책임지는 사랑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둘째, 주여 우리의 가정이 날마다 구원의 감격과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